네, 청주 가경동 단독주택 필지를 방문을 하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청주 가경동인데요. 오른쪽에 보시면 MBC 방송국이 있고 MBC 방송국 뒤편 쪽에 단독주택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독주택 단지는 조용하고 또 차별화되어 있어서 단지에 계시는 분들이 아주 조용하게 삶을 살아가고 또 삶을 즐길 수 있도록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하나윈 건사무소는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아름다운 세상 만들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곳에 단독주택을 지금 시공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청주에 또 전국 어디서나 단독주택 단지 또 단독주택에 대해서 관심이 계신 분은 하나윈 건축사사무소 010-5254-3016 하나윈 건사무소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경동 단독주택 단지 가는 길에 여러분에게 좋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필지는 남아있지 않고요. 하나 정도 남아있는데 아마 구입하려면 지금이 적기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에 본과 장수촌이라는 식당이 있고, 그리고 건축이 또 이렇게 리모델링을 하는 가운데 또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현장이 나오는데요. 단독주택 현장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네, 공사가 현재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지금 기초판 공사가 끝나고 줄기초가 마무리되고 그 가운데 이제 다시 흙을 되메우기를 해서 1층 슬라브 바닥을 공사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곳은 MBC 방송국입니다. 네, 하나윈건사무소 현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릴 수 있어서 감사드리고요. 또 건축 현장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또는 여러분들 건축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010-5254-3016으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경동 현장에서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하나윈하우스.